<clears throat> 우주의 본체가 뭘까? 지금 그 유불선에서 얘기하고 있는 얘기를 하자면, 불교에서는 이 세계를 진여의 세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또 유교 공자는 이거를 태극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또 기독교 같은 데서는 이걸 십자가다 이렇게 표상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 우주의 본체라는 게 과연 어디에 있느냐 이거죠. 어디에? 어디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은? 우주의 본체가. 혹시 우주의 본체가 어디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 있어요?
북두칠성.
이게 뭐냐면 헷갈리는 부분이 뭐를 헷갈리고 있냐면 여러분들도 그렇고 기존에 나와 있는 서적이나 책에서 헷갈리는 부분이 뭐냐면 우주의 본체라 이렇게 하니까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을 자꾸 얘기를 하죠. 근데 이때 나눠봐야 될 것이 뭐냐면 우주가 생성된 시초가 어딘지 그거를 말하는 것인지 우주 이 삼라만상의 모든 내재되어 있는 근본 원리를 말하고 있는 것인지 이 부분을 자꾸 헷갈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내가 그래요. 우주의 본체가 어디 있냐? 그러면 대답을 못 할 거예요. 그죠? 근데 여기에도 있어요. 그냥 이 자리가 여러분들 각자 서 있는 자리가 전부 다 우주의 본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냥. 안 그럴까요? 그럴까요? 그냥 지금 있는 그 자리, 모든 물건이 있는 그 자리, 물건 이 자체에 있는 이 근본 속성 이 자리, 그 자리가 전부 다 우주의 본체 자리라고 인식을 하시면 돼요. 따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야. 응? 그런데 우주가 생성된 시초는 틀려요. 응. 그거는 틀리다고 하는 거예요. 그거는. 쉽게 해서 우주가 생성된 시초는 틀리지만 그러나 그 시초는 존재하는 거예요? 안 존재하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우리 지금 우리가 시야에서 이렇게 봤을 때 존재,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존재 안 한다고 해도 맞아요, 또. 근데 또 존재한다고 해도 맞아요. 왜? 있으니까. 그것이 분명은 있어요. 우주 이 시초점이. 이 본체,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주 본체라고 하면은 지금 지리적인 차원에서 우리가 보통 얘기를 태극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떤 두 가지 상반된 기운이, 음과 양이라고 하는 두 가지 상반된 기운이 어느 곳에든지 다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이것을 우주의 본체는 어느 곳에도 다 존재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자꾸만 그 우주변화 원리에서 보통 얘기하고 있는 그런 말들에 현혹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 우리가 천지라고 하는 것도 우주라고 하는 것도 지금 눈에 보이는 세계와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 유무의 관점에서 이렇게 나눠 있을 뿐이지 그것을 결국은 하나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우리는 보통 공자 이런 양반들이, 선생님들이 이걸 태극이다 이렇게 표현한 것 뿐이에요. 다른 말이 아니야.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우리가 이런 하나의 물체가 있지만 이 물체가 존재하는데 이게 결국은 시간이 흐르면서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 형태로 변화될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어느 한 곳을 우리가 보통 그렇잖아요. 지정하게 되면 사람들은 그래요. 그것이 우주 본체다 아니라고 할지 모르겠으나 실제는 그 속에 다 우주 본체가 작용이 들어있고 우주 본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헷갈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기다 아니다 아니야. 그냥 있는 거예요. 그냥 어느 곳에든지 다 존재하고 그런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그렇잖아요. 항상 중심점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지구라고 하는 이 물체가 둥글기 때문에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어느 곳에 서든지 전부 다 중심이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주는 무한하기 때문에 실제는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그곳이 중심점이에요. 알고 보면은.
그래서 요 문제를 잘 머릿속에서 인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보통 뭐 서양 철학에서 얘기하고 있는 어떤 그 이 얘기하고 있는 그 진료 그 물이라고 이제 뭐 탈레스 같은 경우는 옛날에 그랬잖아요. 물이라고 하는 그런 관점을 제시도 했는데 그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는 물과 내가 얘기하고 있는 어떤 근원의 물은 틀린 거예요. 분명해서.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모든 걸 인식하다 보면 특정한 어느 곳에 특정한 것이 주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만물 속에 다 그 우주의 본체, 본원이라고 하는 것이 전부 다 내재되어 있다. 그랬기 때문에 똑같은 거예요. 곧 그래서 불교에서는 그걸 진여라고도 하고 또 우리가 유무의 관점에서 본 곧 색이 공이고 공이 즉 색이다. 색즉 시공 공즉 시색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그러니까 결국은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삶과 죽음이라고 하는 것도 전부 다 동일선상에서 놓다 보면 똑같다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그런데 이분법적인 사고로 자꾸 있냐 없냐, 눈에 보이는 거는 있는 거로 여기고 눈에 보이지 않는 거는 없다고 생각을 한다 이 말이지. 그래서 그런 점에서 보면은 우리가 이제 그 우주의 본체를 그렇게도 얘기했지만 이거를 또 다른 말로 얘기하면 토라고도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토. 그래서 뭐 이거를 우리가 오행으로 보면 토고 기독교에서 얘기하면 이게 십자가예요. 결국. 다른 거 아니에요. 그냥 원리라고 하는 것뿐이에요. 얘들은 모든 얘기하고 있는 내용들이 이걸 뭘로 표현하기가 뭐하니까 그거를 그런 식으로 도형화시킨다든지 해서 그 하나의 표상으로서 알려주고 있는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우주의 본체는 있는 자리가 우주의 본체고 어느 것도 우주 본체가 아닌 게 없는 거야. 그렇게 인식하시면 돼요. 그렇지만 우주에 생성된 시초점은 다르다. 요 점만 인식하시면 됩니다.